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지금 주변이 굉장히 시끄럽죠? 그리고 카메라도 막 덜덜덜덜덜 흔들릴 거예요. 제가 지방에 출장을 갔다가 이제 복귀하는 길입니다. 복귀하는 길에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컨텐츠 주제는 대학진학을 꼭 해야 되는가? 뭐 영상 디자인이든 디자인이든 아니면 그 외에 어떤 것이든지 간에 대학진학을 꼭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진학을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일단 진학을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시간이 아깝잖아요. 여러분들이 십이 년 동안 쏟아부은 모든 학습의 결과물이 사실 사회생활을 위해서 공부한 게 아니에요. 그럼 십이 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결과물을 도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대학이라는 거기 때문에 투자 대비 투자한 만큼 얻는 것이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진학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첫 번째 이유예요. 이거는 공통분모로 모두들에게 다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겠죠. 이건 뭐 찬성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제 개인적인 견해는 그렇습니다. 아깝다라는 거. 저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재원 중에서 시간을 가장 크게 손꼽기 때문에 이런 견해를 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바로 인맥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봐요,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십이 년을 통틀어도요, 대학교 때 만든 인맥들하고는 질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돈을 벌잖아요. 즉 경제활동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 이전 단계에서 많은 것을 준비할 수 있는 게 바로 대학이에요. 일단 사회에 나가보시면 선후배들끼리 끌어주고 밀어주는 게 굉장히 많아요. 물론 이것은 실력이나 인성이 뒷받침되어야 되는 거고요. 인맥관리를 잘한 사람들이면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사 년 동안 경쟁하고 동고동락하면서 만들어낸 선후배 관계의 인맥은 어떠한 큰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이상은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앞서 첫 번째 만들었던 컨텐츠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강사라든지 교수님들과의 유대관계도 형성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나중에 사회에서 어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어떤 식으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 놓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럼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대학을 굳이 가지 않더라도 그런 인간관계는 사회에서도 형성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학원이든 아니면 실무에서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인간관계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질적으로 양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일단 학원이라고 해봐야 이삼십 명 남짓이에요. 대학 생활에서는 최소 위에 두세 학번 정도의 선배들과 아래로도 후배들이 두세 학번 정도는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그리고 학과, 학부 따지면은 사실 학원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양적으로 질적으로 수준이 높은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전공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킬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 혹은 사회생활을 계속 지속해 나갈 때 같은 필드에서 그 수많은 선후배들과 함께 네트워크를 유지하면서 일한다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학원이나 혹은 기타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인맥들을 만들기에는 시간적인 여유도 그렇고요, 정보량도 부족해요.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학원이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인맥을 만들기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학교 같은 경우는 유대관계를 만들 수 있잖아요. 친밀한 유대관계. 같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같은 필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유대관계가 굉장히 끈끈하게 형성이 되고, 더 크게 본다면은 같은 과나 학부가 아니더라도 미술대학, 예술대학 이런 식으로 큰 대학 분류 내에서도 소대학으로 분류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내 분야가 아니더라도 사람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기회 요건이 충분히 충족이 된다는 거예요. 인맥 형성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기회 요건이에요. 기회 요건. 기회 요건이 충분히 충족이 되어야지만 좋은 인맥을 만들 수 있는 확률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맥 형성을 두 번째로 꼽습니다. 사실 이게 첫 번째나 마찬가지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시간이 아까워서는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인맥 형성에 대한 기회 요건이 충분히 충족되고 그 기회 요건을 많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첫 번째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여러 교수님들과 함께 다양한 수업을 한다. 그렇게 다양한 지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곳이 없어요, 학교 말고는. 그리고 전공 수업만 듣는 게 아니죠. 다른 과목 수업들도 되게 많잖아요. 교양 수업이라든지. 교양도 그냥 학점 떼우려고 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학교 잘못 다니고 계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교양 수업을 제가 듣고 싶은 걸 들었어요. 뭐 어쩔 수 없이 정원이 차서 다른 수업을 들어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었지만 학점을 떼우려고 교양 수업을 듣는 경우는 없죠. 저는 없다고 봅니다. 뭐 그렇게 해서 듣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저는 교양 수업으로 서양 미술, 뭐 동양 미술 이런 것도 들었고요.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교양 수업도 골라야 되는 거고요. 물론 듣다 보면 재미없어가지고 수업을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선택하는 시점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해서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수업을 듣는 게 교양 수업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수많은 경쟁 상대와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어요. 사실 모든 일에는 경쟁 상대들이 있어야 돼요. 나랑 똑같은 선에서 출발했다고 하더라도 나보다 더 빠른 사람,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내 옆을 지나가고 있으면은 보통 초조해 하면서도 긴장감도 돌고 쟤랑 비슷한 선에서 한번 뛰어봐야 되겠다, 혹은 쟤를 한번 따라가 봐야 되겠다, 혹은 쟤를 따라잡아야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특히 대학에서는 모르는 사람들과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 아는 사람, 친한 사람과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점을 배우게 되고 습득하게 됩니다. 나쁜 점은 또 자기가 필터링해서 걸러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선배든 후배든 할 것 없이 배울 점이 많죠. 후배한테도 배울 점이 있을 거고요. 동기한테도 배울 점이 있을 거고요. 선배들은 또 가르쳐주는 입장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 상대이면서 도움을 받는 상대들인 거예요. 이보다 더 좋은 게 없죠. 마지막으로 제가 쓴소리 한마디만 할게요. 여건이 안 돼서 형편이 안 돼서 혹은 여러 가지 기회 여건이 안 맞아서 대학을 못 가신 분들도 엄청나게 노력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부모의 돈이든 알바를 했든 내 돈이든 어찌되었든지 간에 대학을 갈 형편이 되고 대학을 갈 기회가 충분히 있는 사람들한테는요, 제가 쓴소리를 한마디 하고 싶어요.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그렇게 좋은 조건에서 공부를 할 수 있고 배움의 기회가 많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 년, 그 삼 년, 그 사 년을 정말로 유용하게 쓰셔야 돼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대학 진학 전에 십이 년 동안 공부하는 거는 그냥 대학이라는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공부한 거예요. 그 외에는 없다고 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리얼로 시작하는 거는 대학 때란 말이에요. 그만큼 중요한 시기이고 그만큼 중요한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대학에 진학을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점을 머릿속에 각인을 하시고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 졸업해서 나와가지고 멍하게 있다가 어 맞아, 지금부터 취업 준비해야지 이러지 마시고요. 이런 사람도 되게 많아요. 정말 많이 봤고요. 자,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는 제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컨텐츠를 만들 거예요. 지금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쭉 시리즈로 가고 있죠. 그래서 취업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고 회사를 다니고 프리랜서를 하고 사업을 하고 이런 순서까지 쭉 컨텐츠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간접적으로나마 좋은 경험을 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느라 떨림도 심하고 소음도 심한데 이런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부터는 좀 조용한 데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도 또 뵐게요.